요리를 하기 전 내 이름이 새겨진 앞치마끈을 질끈 동여맵니다. 오늘의 요리는 순대볶음. 시작해볼까요? 순대, 양배추, 양파, 대파, 고추, 마늘, 깻잎이 기본 재료입니다. 양념은 고추장, 설탕, 참기름, 후추, 들깨가루를 준비합니다. 채소를 먼저 썰어둡니다. 단맛을 올려줄 양파 한 개를 적당한 크기로 채 썰어 놓습니다. 양배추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놓습니다. 대파는 어슷썰기로 준비합니다. 상큼한 매운맛을 담당할 고추는 둥글게 자릅니다. 표면이 미끄러우니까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한식에서 마늘이 빠지면 안 되죠. 칼 손잡이를 이용해 잘게 다져둡니다. 칼질로 마무리. 오늘의 주인공 순대를 손질합니다. 순대는 둥글게 썰거나 대파처럼 어슷썰기를 하면 됩니다. 저의 선택은 어슷썰기입니다. 재료 손질이 끝났습니다. 충분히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둘러줍니다. 기름이 물처럼 흐르면 준비 완료. 썰어둔 양배추와 양파를 넣습니다. 잘 섞으면서 볶으면 됩니다. 이번에는 순대 차례입니다. 역시 잘 섞으면서 볶습니다. 순대는 이미 한번 쪄서 나왔기 때문에 데워준다는 느낌으로 볶으면 됩니다. 순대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고추장을 넣습니다. 다진 마늘도 넣어줍니다. 양념이 골고루 배도록 잘 섞습니다. 팬으로 뒤집을 때는 가능하면 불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파와 고추도 넣어줍니다. 설탕 1큰술, 들깨가루 2큰술을 넣습니다. 잘 섞어주다가 들깻잎을 넣고 숨이 죽을 정도로만 볶으면 끝입니다. 예쁜 그릇에 올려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